안녕하세요, 후스토리입니다. 동석이 형 다시 오는 거야? 다들 아시다시피 이터널스에서 우리 동석이 형이 장렬한 죽음을 맞이했었죠. 아니, 이랬던 형이 너무 쉽게 죽잖아.
어이? 어이가 없네.
이터널스의 힘캐인 길가동석이 안젤리나 졸리의 테나를 지키다가 죽음을 맞이하고 그의 힘을 빼앗기기도 했죠.
바빠 이 개새끼야, 바빠.
그래서 우리 동석이 형이 더 이상 안 나오고 마블에서 일회성으로 한국 팬들에 대한 팬서비스 차원으로 끝내는 건가 싶었는데, 바로 얼마 전 올케이팝이라는 사이트에서 우리 동석이 형이 이번 여름 미국으로 출국해 마블 영화를 찍을 것이다 라는 기사가 떴는데요. 형, 마블은 형을 잊지 않았어.
이건 기회야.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거야.
아주 깊은 인상을 주고 끝난 줄 알았지만 그가 다시 돌아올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는 것에 기대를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한 번으로 안 끝날 것 같은 게 한국에서 마블의 인기도 고려할 부분도 있고, 마동석이 한 인터뷰에서 이터널스를 계기로 마블과 계속 일할 수 있게 된 것 같아 좋은 기회라고 생각한다 라고 한 적이 있는 걸로 보아 한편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다는 겁니다. 또한 테나와 케미도 좋았기 때문에 또 나와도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이터널스에서 이들을 만든 존재인 셀레스티얼, 아리셴 피셜, 이터널스들의 기억을 저장해놓고 그것으로 정보를 얻는다 라고 했는데, 문제는 저장되기 전에 그가 죽어서 태워졌기 때문에 동석이 형의 기억이 남아있냐는 거죠. 원작에서의 설정도 불멸의 존재고 앞선 이유로 다시 부활한다 해도 우리가 본 이터널스의 마동석의 캐릭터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를 우리가 아는 선한 길가메시로 다시 부활할 수 있을까? 그 방법은 아마도 나머지 살아남은 이터널스들의 기억을 수집해 살펴봐서 길가동석의 삶 또는 그의 성격을 다시 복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들과 1000년을 넘게 같이 있었으니 마주치는 시간도 길었을 거고 그의 성격을 파악하기도 충분한 시간이라 보기 때문에 충분히 복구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또한 그래야 길가메시가 죽기 전 테나에게 기억해 라고 말한 복선을 다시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이라 봅니다. 나를 기억해 라는 게 죽기 전 유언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너가 날 기억해야 내가 부활할 수 있다 라는 중의적인 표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고요. 뭐가 됐든 우리 동석이 형이 다시 부활해서 마블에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터널스 2일지 아니면 회상씬으로 나올지 그건 모르지만 동석이 형이 무조건 또 나오길 바라면서 저는 지금까지 후스토리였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